야, 그러면 이제 요번에 이제 지수의 확장을 볼게요. 뭐 지수의 확장이니까 뭔가 늘어난다는 거죠. 예, 어떤 건가 한번 볼게요. 야, 여기는 일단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건 뭐였냐면요. 지수가 뭐였어요? 아까 잘 보신 분 있어요? 지수가 자연수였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지수가 이제 뭘로 만들겠다? 정수일 때 어떻게 되니? 이제 보는 거야. 그래서 영 또는 음의 정수인 지수에서 이제 밑수가 영이 아니고요. n이 자연수일 때 a의 영승은 일, a의 마이너스 n승은 n분의 일이었어. a n분의 일승. 요건 약속이니까. 야, 근데 이제 지수가 정수일 때 거의 별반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밑조건이 중요해. 밑조건이 뭐냐? 영만 아니면 돼요. 아셨어요? 얘가. 그러면 어, 그럼 앞에 거는 뭐였나요? 앞에 거. 다시 한번 볼까요? 앞에 거. 앞에 거. A에 대한 조건이 있나요? 없나요? 아이고. 얘가. 저 뒤에 가서 우리가 이제 요거는 다시 정리할게요. 어쨌든 간에 지수 법칙에서 피큐가 정수가 돼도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만 아니면 됩니다. 예, 밑수가 영만 아니면 됩니다. 야, 그럼 마이너스 일 승의 영 승은 얼마인가요? 모든 수의 영 승은 우리가 일이라고 약속했어요. 그럼 얘도 일인 거고요. 얘는 역수를 만들라는 얘기야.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역수를 만들라는 거야. 그러니까 a를 역수로 만들면 a분의 일이고 이거에 n승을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칠분의 일 역수 만들고 제곱하면 된다는 거야. 됐죠? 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역수 만드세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됐죠? 야, 그럼 요것도 그냥 쉽게 갈게요. 얘 이의 삼 승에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이의 요 위에 끼는 더하는 거죠. 일 승. 야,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얘를 먼저 곱하면은요. 얼마예요? 삼의 팔 승이죠. 나누기 삼의 사 승. 그럼 우리 지수 법칙에서 뭐 했다? 뺐다. 그러니까 삼의 사 승. 야, 얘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따로따로 하니까 얘는 a의 육 승, 그 다음에 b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그럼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b의 제곱에 a의 육 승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됐죠? 야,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을 볼게요. 야, 그럼 지수가 유리수일 때는 어떻게 되니? 그러면 아, 조심. 지수가 유리수일 땐 양수가 돼야 돼 이거야. 아셨죠? 그리고 여기 이제 드디어 나오네요. 그죠? 아까 선생님이 맨 처음에 얘기했던 a의 n분의 m, 그러면 얘는 분모는 앞으로, 분자는 안으로, 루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수가 유리수일 때는 뭐 한다? 아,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아셨죠? 양수. 그리고 지수 법칙은 그대로 적용해요 이거야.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아까 다시 야, 이걸 루트로 나타내면 뭐 한다고요? 예, 여기 있던 분모가 육으로 가고요. 분자가 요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얘는 이십칠에 몇? 이분의 일 승이죠. 그죠? 아, 그럼 얘는 그냥 루트 이십칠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무것도 안 쓰면 여기 이가 있는 거예요. 아, 얘는 뭐예요? 음수가 있으니까 먼저 분수 만드세요 이거죠. 야, 그런 다음에 일은 할 필요 없으니까 얘를 루트를 만약에 만들면 여기에 누가 들어가나요? 예, 분모인 육이 들어가는 거예요. 야, 얘 같은 경우에도 일단 육으로 음수 있으니까 구분의 이로 만든 다음에 루트 만들고 육 써주고 여기는 누굴 쓸까요? 그렇죠. 구 쓰고 여기는 제곱 써주면 돼요. 됐죠? 야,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지수니까 또 똑같이 계산하면 돼요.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의 제곱. 얘는 또 빼주면 됩니다. 그럼 얘는 육분의 이니까 육분의 일. 그냥 빼주면 돼요. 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돼. 그죠? 얘는 조심해야 돼. 이거 혹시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돼요. 마이너스 이에 잘 봐. 요거 두 개 곱해서 뭐야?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서 땡 틀렸어요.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야, 얘는 먼저 요 안에 있는 거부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유리수가 지수일 때는 무조건 밑수는 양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 먼저 계산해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죠? 사죠. 사는 뭐야? 얘 사잖아, 사. 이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의 제곱에 이분의 일 승. 그래서 얘는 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야, 그럼 얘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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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주면 돼요. 지수 법칙. 그러면 A의 육 승, B의 사 승. 됐죠? 야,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해놓은 거야. 여기 이제 실수인데, 실수는 앞에서 유리수에서 벌써 밑수가 양수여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양수일 때 지수 법칙은 그대로 성립합니다, 이거야. 그럼 여기 잘 봐봐. 야, 지수가 자연수일 때는 밑수가 뭐면 돼요? 그냥 실수면 돼요. 그죠? 자연수이면. 그러니까 영 뭐 이런 거 영도 상관없다 이거야. 그죠? 근데 여기가 이제 정수가 되면 뭐가? 밑수가 영만 아니면 돼요. 그러면 유리수부터는 뭐가 돼야 된다? 무조건 양수여야 된다는 거를 꼭 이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 보시면 계산이에요. 그냥 야, 얘 그냥 다시 한번 계산하면 얘 루트 삼이죠. 얘 빼기예요. 그럼 빼기 삼 루트 삼 더하기 뭐야? 사, 삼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죠. 아, 그러면 얘는 결국은 칠의 영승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야, 그럼 얘는 A의 십육 승, 그럼 얘는 A의 사 승 됐죠? 야, 얘는 A의 이 루트 삼 승, B의 삼 승 됐어요? 야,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학년도 A형 수능 홀수 일 번 이 점짜리로 나왔고요. 이천십육 학년도 A형 무조건 그냥 계산 점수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는 이의 삼 승이니까 암산 좀 할게요. 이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그냥 삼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의 삼 승이니까 이가 되고요. 얘는 삼의 삼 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의 제곱. 따로 계산은 안 할게요. 얘 같은 경우는 오의 삼분의 이 승에다가 얘는 뭔가요? 오의 제곱이죠. 오의 제곱, 요것만 보면 되죠. 오의 제곱인데 앞에 누가 있어요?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죠. 그러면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오의 영승이 돼서 일이 됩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도 삼의 삼분의 이 암산 좀 할게요. 예, 곱하기니까 더하기죠. 삼의 제곱이에요. 삼의 제곱에 제곱의 이분의 삼이니까 삼 되고요. 얘는 빼기죠. 삼의 삼승이니까 어, 약분하면 삼분의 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요거하고 요거 먼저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육. 맞죠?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삼의 일승. 되죠? 야, 요거 이제 계산하면 삼의 일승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삼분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이죠? 야, 이거의 오분의 삼승이라는 거예요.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하면 얼마죠? 삼분의 오죠? 그러니까 역수니까 그냥 삼 이렇게 나온다. 야, 얘 같은 경우는 오의 제곱이니까요. 오의 마이너스 삼 쓰고요. 얘는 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삼승이라고 그냥 쓸게요. 야, 그러면 얘는 오의 마이너스 삼승이니까 오의 삼승분의 십의 삼승이라는 거야. 다시 쓰면 오분의 십의 삼승이 되고요. 얘 계산하면 이의 삼승이 됩니다. 됐죠? 야, 그러면 이제 지수의 확장, 지수가 실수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야, 그러면 여기서 일단 잠깐 스톱을 하시고요. 스톱해! 빨리! 풀어! 풀었죠? 야, 스톱 안 하고 보는 사람이 있어. 그죠? 자, 그러면 일 번에 얘는 이제 미수가 똑같으니까 루트 오분의 일 빼기 일 곱하기니까 더하기죠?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그래서 얘 약분해서 a의 마이너스 일 승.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써도 되고 요렇게 써도 되고요. 자, 두 번째 삼분의 이. 어, 그러면 삼분의 이의 루트 오 승. 이게 나누기니까 뭐예요? 빼기죠? 빼기 삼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 얼마야? 삼분의 이에 영이죠? 그러니까 일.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얘는 어, 뭐 이렇게 복잡해. 여기 이에다가 루트 이승이라는 거예요. 그거의 전체 루트 이승. 야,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아무것도 없으면 이가 있는 거다. 그럼 얘를 이렇게 한번 써볼까? 이의 이분의 루트 이승. 이거의 루트 이승. 아, 그러면 얘는 곱하기잖아요. 그럼 이의 이. 그래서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되죠?
야, 사 번은 어려워하지 마세요. 야, 요거는 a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 루트 이 더하기 일을 곱하면 되고, 그 다음에 b에 루트 이 더하기 일에 루트 이 더하기 일이니까 제곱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뺄 거예요. 빼는 건 여기서 아, 나누는 건 빼기잖아. 빼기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얼마예요? 얘는 그냥 일이죠. 요거 곱하면 일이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계산을 좀 해야 되겠어요. 이, 이 루트 이 더하기 일 빼기 이 루트 이, 그럼 얘 없어지고요. 그러면 얘가 a의 일 승에다가 b의 삼 승 됩니다. 됐죠? 야, 지수의 계산은 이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학일을 가기 위한 첫 단계예요. 첫 단계이기 때문에 어, 구구단이라고 생각해야 돼. 그죠? 야, 그러면 기출 확인 한번 볼게요. 야, 이의 x가 a고 구의 x가 b일 때 십이의 x승을 에이비로. 그럼 이꼴로 만들라는 거잖아. 그죠? 그럼 십이의 x를 어떻게 만들면 돼요? 이의 x승 형태로. 그죠? 그래서 십이를 이의 제곱과 삼의 x로 만들 거고요. 얘 그러면 뭐 이의 이엑스, 삼의 삼엑스니까 이의 x가 얼마였어요? a였잖아요. 그러니까 a 제곱이 되고 b는 구의 x를 준 거잖아. 그죠? 그러면 삼 엑스로 만들려면 사실상 이걸 이렇게 하셔도 돼요. 구의 x가 지금 b였잖아요. 그럼 얘가 삼의 이엑스가 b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삼의 x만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돼. 이분의 일 승, 이분의 일 승. 그럼 얘는 삼의 x승이죠? 그럼 b의 이분의 일 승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식과 계산이 나왔는데, 야, 우리 여기서 살짝 요거는 외우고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된다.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만든다. 그 다음에 a 삼승 더하기 b 삼승은 어떻게 한다? a 더하기 b의 삼승 마이너스 삼에이비에다가 a 플러스 b가 되고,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은 어떻게 돼요? 어, 해봐. 이거 또 안 하면 또 까먹잖아. 이거 이렇게 된다. 그죠? 이거 말고도 더 많죠. 야, 그럼 어쨌든 간에 이거의 십일 만족시킨 양수 a에 대해서 하세요. 그러면은 얘를 아까처럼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요. 사실상 이거 뭐 하면 돼요? 그냥 이거 제곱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another solution이라고 나와 있죠. 저는 이거를 주로 써요. 이걸. 그래서 양변 제곱해서 계산해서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수 마지막 강의입니다. 여기까지 어, 훈련 열심히 하시고요. 예? 예, 다음에 로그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